제 이번 미션의 경우는 우선 그 적들이 바로 안 나타납니다 단서를 찾으셔야 돼요 위층으로 올라가서 어 뭐였더라 이건가 이 위에 있는 거를 그냥 대충 다 확인하고 다닙시다 이두 집이 떠야 됩니다 방금 전에 저 화로에 있는 걸 하나 먹어서 그한 집을 한집 장소가 나오고 또 하나는 위에 있는 신문을 봐서 신문을 수집하면 또 하나의 장소가 나타납니다. 자 이곳에서 들어가렴. 이쪽으로 들어가면 자. 우선, 자료를 수집합시다. 수.집.합.시.다. 네. 여기서 무슨... 자, 이제 이네 개를 다 찾았죠? 그러면은, 이번에는 자, 이 집으로 올라가서 요 녀석한테 말을 겁니다. 여자가 다쳤다고 하네요. 이 아래로 내려가면은 여기에 혈흔이 있습니다. 이 혈흔을 찾아서 범인을 쫓으면 됩니다. 이쪽으로 가고, 이번에는 전신주에 있네요. 그 다음에 또다시 안쪽으로 들어가면, 계단으로 피가 이어져 있습니다. 목개수리하 자, 그 다음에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자 수상해 보이는 집이 나타났네요. 이게 지금 해제가 된 문인데 아까 전에 처음에 들렸던 집이안 들르면은 열쇠가 없어서 문을 못 엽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 집에도 꼭 들려 들러줘야 돼요.

Follow up on what you found, you'll get there.